밀배?
가자.
어디 밀배?
응.
오케이, 용감해.
리셋 진짜. <laughs> 어, 오빠 알탭 된 거 아니에요?
근데
승현이 오빠?
그러게.
다른 사람들도 다 리셋돼서.
안 가고 있었.
그래? 그럼 차 타고 도망칠까? 노보로?
거기까지 생각 못 해봤나 보지?
아예 도망가는 건 또 씨 쌈자가 아니지.
쌈자를 모르는데.
쌈자.
엥? 뭐야, 얘.
아, 좆됐다.
낙하산 조저 때리.
아, 마우스 존나 빨라. 나 초반 파밍 안 돼. 큰일 났다.
아니, 뭘 또 끝나기까지 해. 진정하고 해봐. 어, 지금 떨어진 놈 뭐야?
나다.
승현이야. 그놈이 승현이야.
<laughs> 죄송합니다.
나다, 이놈아!
죄송.
아, 아, 낙하산 좀 걸릴 수도 있지! 아, 이 새끼라고 했었어야 되는데. 아, 나 이 새끼야.
아, 오빠구나, 이 층.
그래, 나다!
잘한다, 꼬재. <laughs>
그놈 뭐니?
위파트.
저희 오른쪽에 있는
둘.
개새끼들. 아이, 아파라.
와.
총이 없어.
가운데 하나 기절.
이쪽에 한 명 오고 있거든요, 형? 여기서?
어디서?
아성이 형?
어디서 온다고?
상,
빨핑, 빨핑.
아, 오케이.
상파트 옥상 뒤,
들어갔어요, 안으로.
오케이. 네, 그쪽으로 가다 이쪽, 이쪽에서 할게. 여기 있다.
걸로 나가요.
기절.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기절.
나이스 단띠.
야, 그 새끼 총, 뭐, 있냐?
엠 십육, 오십.
오, 이 녀석. 중파트 옥상 올라가는 길.
형, 구탄 드릴게요. 쟤, 나띠 살려야 된다.
중파, 미파, 안 보인다. 어, 오빠, 오빠 오른쪽에 있어요.
어디서 쏜 거야?
오빠 오른쪽에. 담장 뒤.
밑에?
위파트 쪽에 있어요. 폭 던진다. 위파트 쪽에서. 좀 살려주실 분.
일단 너부터 좀 살리고.
내가 올라갈게. 옥상이지?
응, 옥상.
내가 갈게, 꼬재야.
네.
어, 저 기절한 놈 아직 킬 안 들어왔는데.
가, 가운데 있어, 가운데?
오빠 저 오른쪽,
어, 저 가운데에서 윗바트 쪽으로 간다.
아파트 사이에?
오빠 저 오른쪽에 이뚝 있어요.
오케이.
아파트 쪽 어디지?
절로, 너, 너 쪽에서 안 보일 거야. 담장 너머로 갔어.
아, 아예 뒤로?
응.
친구 살리러 갔을 거야.
아, 저기 있다, 아직도.
어디? 여기 있네.
저기 동상 쪽에.
음, 봤어.
그래.
아포.
기절? 형한테 쏘네. 하나 더.
컷, 컷.
아, 여기, 옆에, 옆에 있다.
하나 더, 하나 더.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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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Kill, kill, kill. 와, 또 있다, 또 있다. 오른쪽에. 그 송전탑 쪽에 또 있거든? 형, 열두 발로 씨, 있다.
어?
떡배 위파트.
미파트.
저거 사람 부르는 소리 아니야?
어, 여기, 아- 여기 안에 있다, 안에. 미파트 안에. 이 새끼 존버다, 존버.
이 안에?
공주님. 네.
네.
가실 시간
몇 층인가요?
이 층 같아요. 이 층. 왼쪽, 오른쪽 둘 중 하나. <laughs>
여기 있다!
가만히 있으세요.
네.
공주님.
일 인분 했습니다. 구상 하나만 주십시오.
여기 있습니다.
나 구상.
내 전재산이야.
고맙습니다.
내 약품 전. 아침은 말하셨지.
야, 거기 밑에 이래 가방.
갚어. 그거 진통제 갚어.
나 진통제 없는데?
지금 방금 먹은 거 봤는데?
아, 그, 그 진통제 아니었어?
부검해도 돼?
솔직히 말해. 자기장 왜 이래?
야, 야, 세워줘, 세워줘.
배,
나 배 타고 갈게.
승현아, 배 타고 가자.
어? 배
여기,
배 타고 가자.
있었어?
여기, 여기,
어.
아, 배 존나 찾았네.
여기 애들 있음. 지원 안 되나?
과연?
넘어갈게.
지원 안 돼요?
배요?
차로 차 타고 오면 되는. 얘네 뒤치기하기 딱 좋거든요, 지금. 얘 그냥 나만 째고 있어. 봤죠, 형? 어디 있는지.
응, 봤어. 하나 기절.
딴 데 그냥 그 주유소 앞에 세워서 쏠 수 있어, 얘네.
주유소?
아!
어, 승현이 형.
와, 저 새끼, 씨발, 역시 카고팔인가? 하나 기절인데 살리고 있고. 날래야, 어, 날래야, 왼쪽에 있어, 왼쪽에. 그렇게 오면,
총 날라온다, 이제.
와, 씨, 날래 간지 봐.
하나 기절.
다이.
나이스. 다 컷, 다 컷.
야, 차 소리?
그거,
뱃소리인가, 이거?
고동 소리 아니야?
암수 소리 아니고?
원앙 소리?
뭐야, 오탄 내가 버려놓은 거 누가 다 후루룩 해갔어.
난 안 먹었디, 오탄.
나도 아니야.
그거, 약 있으신 분, 진통제.
내가 먹었디.
나도 약 좀 주라.
나 오일삼. 오, 씨발, 자기장.
약이 없어서 먼저 들어갑니다.
<laughs> 야, 멋있다.
<laughs>
누가 나한테 성광 깠어.
어, 나.
다이, 다이, 옥상 다이. 넘어와.
오케이. 운전대.
들었지? 운전대 바꾸려는 노력의 소리?
아, 저희 그냥 붙죠, 지금? 차 타고. 이동, 이동, 이동.
안성이 뛰어오실 거예요?
응, 나 버려. 가.
버려?
어, 왼쪽에 보급 있다.
어, 자리 여기 잡으면 장땡. 여기 내려. 여기 움푹 파인 대로 들어가, 뒤로 가서. 넓게 잡자, 여기. 형, 중간에, 중간에 서세요. 돌 뒤에 계속 있다.
내 앞에, 내 앞에, 내 옆에.
형 앞에? 날래 봐줘.
아, 씨부레. 치코네. 들어온다. 나 살려줄 수 있는 사람?
형, 그쪽 봐줄 수 있지?
아, 보고 있는데
형, 이쪽에 많아요.
치코다, 치코. 꼬자, 치코다.
오케이. 저 이쪽에도 근데 네 명 한 팀 있어가지고.
어, 알아.
나무 뒤에 둘.
내가 그 새끼 쏘다가,
네. 왼쪽 치코는 처리됐나?
아니?
아예 안 움직여.
어디, 어딘데?
왼 방향에서 살리다가 못 봤어. 어, 이, 저 위에 있다. 길리.
아, 오케이.
길리 세대.
응.
컷, 길리 컷?
하나 더 있는데? 길리 안 입으네?
하나 기절, 형. 아, 아니야, 기절이야. 아, 컷, 아니, 바로 사망이야, 바로 사망.
아, 그래? 오빠 길리한테 죽었어요?
어. 길리 잡았어?
어, 잡았어요. 길리 컷.
형, 각 벌렸거든요? 그거 쏴주셔야 돼요.
음,
나, 나무는, 나무는 다이.
승현이 형.
어.
그 뒤에 나무 있거든요, 형 일자로.
써있다.
응. 거기 그 나무에 또 있어? 어, 뭐야? 어, 씨발, 뭐야? 하나 더 있었네? 내 시체 하나?
예. 아, 저 나무 못 잡았네. 이거 안 각이네, 내가.
나무? 어디 나무?
승현이 형, 죽어있는 나무.
어. 그 왼쪽, 왼쪽에 있는 거 하나는 기절이야.
아, 그래요?
나무 기절한 거 내가 잡았어.
어. 걔만 남았을 수도 있어.
오케이.
어, 끝.
오케이.
와우, 와우.